할렐루야 샬롬 인사합니다. 할렐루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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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우리 묵상합니다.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있습니다. 야훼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야훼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야훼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야훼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 선한 자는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자들이죠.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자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구원받은 자들을 가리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예, 바울 사도가 고백하죠. 디모데 이 장 십사 절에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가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정직한 자는 야훼의 도를 행하는 자. 잠언 십 장 이십구 절에도 야훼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다. 또한 십사 장 이 절에도 정직하게 행하는 자는 야훼를 경외하여도 패역하게 행하는 자는 야훼를 경멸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자가 선한 자다. 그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가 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에게 가장 어렵게 여겨지는 것 무엇일까요? 어제도 저희들 함께 말씀을 나눴지만 맡기는 것, 말로는 맡긴다고 하면서도 실상은 내가 하려고 하는 그런 그 습성을 고치지를 못합니다. 예, 우리 들은 말씀 중에 인생의 짐을 하나님께 맡겨라는 말씀이 포함되어 있죠. 오십오 장 이십이 절에도 시편에 네 짐을 야훼께 맡겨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시인은 권면합니다. 네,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야훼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신다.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를 둘러 진치고 계신다라는 거죠. 모든 일들을 뭐라 하십니까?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라고 이렇게 초청하시죠. 이런 말씀을 따라서 생활의 어려움이나 고통이나 자녀 문제, 물질 문제 등 많은 짐들을 맡기려고 우리들은 애를 쓰는데 맡기지만 돌아서서 보면 맡긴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고 맡기지 못하고 항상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고아들의 아버지라고 말 유명한 조지 뮬러 목사님은 일생 동안 고아들을 돌보았는데 고아들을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했겠죠. 예, 그의 생애에 지금의 가치로 약 이천오백만 달러의 헌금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그런데 뮬러 목사님은 한 번도 사람들에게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 고아들이 먹을 것이 없습니다라고 요청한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다만 하루하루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았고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맡기고 살았기 때문에 아무런 염려나 갈등이 없었다고 그래요. 얼마나 부럽습니까? 한 번은 고아원의 양식이 모두 바닥이 나서 점심을 아이들이 굶게 생겨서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총무가 와가지고 염려를 했다고 그래요. 예, 뮬러 목사님은 그냥 아이들을 앉히고 배식할 준비를 하십시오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식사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예, 이제 배식판들을 다 나누고 이제 밥을 먹어야 할 때가 됐는데도 아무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아서 총무가 목사님에게 기도만 하면 됩니까? 라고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 음식을 준비해야 되지 않느냐는 투로 말했다고 그래요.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라고 여전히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기다리라고 했다고 그래요. 바로 그 시간에 고아원 정문에 커다란 트럭이 한 대가 도착을 했다고 그러죠. 그 트럭은 빵을 가득, 가득 싣고 있었고 배달체의 사정으로 빵을 배달하지 못하고 가는 중에 고아원이 있어서 들렸다. 빵을 받아도 되겠느냐라고 이렇게 물어봤다 그러죠. 예, 그래서 아이들이 배불리 빵을 먹을 수가 있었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그 총무는 그 일이 있고 나서 해직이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이루실 것을 의심치 않고 믿는 믿음의 행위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맡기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베푸신다고 어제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에도 있죠. 예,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에도 예, 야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느니라고 이렇게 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백이십오 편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를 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에 대한 깊은 신뢰를 담고 있죠. 성도가 세상에 사는 동안 혹시 악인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버리지 않도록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인이란 세상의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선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자. 그렇죠? 예. 그러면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 믿음에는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믿는 것과 신뢰하는 것. 예, 믿음에는 예, 예를 들어서 은행에 우리 돈을 안전하게 관리해주는 것 우리가 믿죠. 뭐 은행이 부도가 날 리가 뭐 있겠나, 아니면 돈을 맡기면서도 이거 맡겨놓은 게 나중에 없어져서 아, 나 돈 맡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떡하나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데, 중요한 것은 은행을 잘 이용하느냐인 거죠. 내가 돈을 붙들고 몇백만 원씩 들고 앉아가지고 은행에 자주 가지 않고 갖다 맡기지 않으면 은행 자체를 믿기는 믿는 거지만 신뢰하는 것, 온전하게 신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여행을 위해서 기차역에 갔는데 기차역으로 간 것은 기차가 나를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데려다 줄 것이라는 것을 믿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그 기차를 이용하고 올라타야 온전하게 신뢰했다라는 것입니다. 표를 사서 기차에 올랐을 때 비로소 신뢰한 그 기차의 효과가 나타난다. 알렉산더 대왕에게는 전투 때마다 함께한 좋은 한 의사가 있었다고 그래요. 예, 왜요? 그 의사가 주치의가 돼서 그 알렉산더 대왕의 이렇게 몸 상태, 건강 상태를 잘 체크하는 그런 의사가 필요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의사를 질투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대왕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대왕의 물컵에 독약을 넣을 계획을 세우고 있으니 예, 그를 해고해라, 조심해라 라는 그러한 편지였다고 그래요. 그런데요, 알렉산더 대왕이 그 의사를 당장 처형시킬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게 예, 식사 자리에서 그 편지를 읽어주면서 자기가 물잔에 있는 물을 먼저 둘러 마셨다고 합니다. 뭘까요? 그 의사를 정말 신뢰하고 믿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이처럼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신앙 고백을 하고 주기도문을 암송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거야, 나를 악의 손에서 건지실 거야 라는 아주 확실한 신뢰의 믿음이다라는 거죠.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에 야훼를 의뢰하는 자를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함에 비유하고 있죠. 백이십오 절에 보면. 그죠? 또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야훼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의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심지어는 매를 때려서라도 분명하게 악에서 돌이켜지게 하도록 하신다. 한번 약속하신 것, 한번 선택한 것은 절대로 후회하시는 일이 없다. 이것을 예, 우리 성도의 견인이라고 얘기하죠. 칼빈주의 신학에서는 택함받은 자의 궁극적인 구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죠. 나는 선택받았으니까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어. 이것은 아니다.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데 하나님도 내 자녀에게는 끝까지 후회하지 않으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그러한 뜻이 된다고 하죠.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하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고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실 리가 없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합니다. 예, 우리 모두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거룩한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긍휼을 베푸시는 것, 이러한 도움을 입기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해야 한다. 본문 사, 오 절에도 시인은 하나님께 대한 강한 신뢰를 바탕으로 의인을 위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죠. 사 절 오 절 우리 한번 읽어보실까요? 백이십오 편입니다. 야훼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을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야훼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 길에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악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실 것이라고 이렇게 단언합니다. 여기에 선인이나 정직한 자라고 표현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되지 않고 신실하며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죠. 시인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실 것을 간구하고 있죠. 네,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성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은 멸했는데 아브라함이 여섯 번이나 간구를 하죠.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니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인을 의인을 위하여 용서치 아니하시겠습니까? 라고 계속 간구합니다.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스무 명, 마지막으로 열 명에 이르기까지 여섯 번이나 소돔과 고모라를 구하려고 하나님께 구했는데 결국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소돔성은 멸망을 당하죠. 선인이나 의인 정직한 자를 위하여 간구하는 것도 이러한 맥락이라는 거죠. 우리 시대 평화를 누리는 것도 이 시대가 선하거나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의롭고 정직하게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순종하면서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해야 되고, 나 또한 정말 온전하게 확실하게 맡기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미리 일어날지도 않는 일을 일어날 것이라고 들여다보고 근심하고 걱정하지 말라. 그런데 참 그 어려움이 있어요. 우리가 어떤 일을 대비하고 준비하는 자세, 또 우리가 항상 준비한 자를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항상 내가 가는 그 길을 닦고 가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여겨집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의인의 편에 서서 유익하게 역사하시죠. 의인이 고난받는다고 할지라도 항상 의인을 향하여 일하신다. 의인이라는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는 사람들, 그러기 위해서는 또한 하나님의 규범과 법례와 규례를 잘 지켜야 되겠죠. 예, 대한민국 국민이 예, 우리나라 법을 잘 지키는 것처럼 예, 그것을 위반하면 벌을 받게 되는 거죠. 교통신호, 교통법규를 잘 지켜야 교통 그 어려 그 우리가 죽음에서 보호를 받는 것처럼, 공포에서 보호를 받는 것처럼 우리는 지켜야 할 법들이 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우리가 늘 얘기합니다. 요셉이 그랬죠. 하나님께서는 꿈의 사람 요셉에게 훗날에 있을 일들을 꿈을 통해서 보여주셨을 때 그것을 예, 집안 식구들에게 얘기하죠. 그랬을 때 형들이 얼마나 질투를 하고 얼마나 미워합니까? 열한 볏달이 예, 절을 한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신의 별을 둘러 절한다. 이 꿈 얘기했을 때 얼마나 질투를 하고 미워합니까? 결국은 예, 은 이십 냥에 팔아버립니다. 예, 미디안 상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선을 이루시죠. 그 결과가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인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